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또 승리하시다가 또 거룩하고 복된 주일날 또 이날을 잊지 않고 하나님 저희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허락하실 때에 여러분들에게 귀한 깨달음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지만 바로 당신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도 놓치지 마시고 그저 흘러 듣고 잃어버리지 마시고 잊어먹지 마시고 온전함으로 깨달아 마음판에 새겨 하나님 앞에 놀라운 순종함으로 나의 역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더 크게 봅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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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애굽, 애굽에서 백성들이 출애굽하였습니다. 출애굽하여 시내산까지 이르렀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이끌려 시내산으로 올라가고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모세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밑에 기다리고 있는 백성들이 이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우리에게 신이 어디 있느냐? 신을 뭐 해달라? 내 눈에 보여달라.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모세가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사오니 우리에게 나를 이끌어낸, 우리를 이끌어낸 신을 내 눈에 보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아론이 귀걸이를 빼라, 반지를 빼라, 목걸이를 빼서 가져오라라고 명령하였고 사람들은 그것을 가져왔을 때 아론은 그것을 가지고 우상을 만듭니다. 그 우상이 우리가 다들 알다시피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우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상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받고 또 저주받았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맞는 얘기입니다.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정말 우상숭배에 나타나 있는 표면적인 죄는 우상숭배의 죄지만 그들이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그 죄가 무엇인지를 본문을 통하여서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상숭배, 단순히 우상숭배의 죄 가지고만 표면적으로 떠오른 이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나게 벌받는 가정 가운데 가장 첫 번째냐라고 물어본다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하시냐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삼십이 장 후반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에게 내가 이끌어낸 백성들을 모두 다 진멸하겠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지금 극한의 상황에 진노에 처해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들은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근데 단순히 만들어서 우상숭배한 것이 다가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돌아간다는 생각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입니다. 회상한다는 생각입니다. 다시 말하면 새 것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 아론이 얘기했습니다. 금을 다 가지고 와라. 사실 아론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백성들에게 금을 가지고 오라 하면 아까워서 안 갖고 오겠지. 제 생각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에게 제가 교회에 지금 뭐, 뭡니까? 뭐라, 뭐라고 해볼까? 의자를 금으로 만들 테니 집에 있는 모든 금덩이를 다 가지고 오십시오 하면 안 가져오실 겁니다. 몇 분은 가져오겠죠. 몇 분은 가져올 겁니다. 몇 분은 가져올 거라 믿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안 가져올 겁니다. 비진리적인 것에는 이상하게 목숨을 걸더라는 겁니다. 우리 이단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비진리적인 것에는 금이고 집이고 차고 자식이고 생명이고 모든 것을 다 갖다 바치는데 하나님 진리적인 것에서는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닌가라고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아닙니다. 그래서 다 가지고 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아론이 했던 이 짓거리가 우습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말씀을 보시면 사 절 말씀 보시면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뭘로? 조각칼로. 조각칼로 뭘 만들었다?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조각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드는 것, 이것을 어디에서 배웠느냐? 애굽에서 배운 것입니다. 지금 이들은 새 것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했다는 의미는 단순히 내가 애굽에 살다가 절로 이사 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태어날 때부터 예수를 안 사람도 있지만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을 빼고는 대부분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오다가 예수님으로 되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애굽에서 광야로 나온 삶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사가 아닙니다. 내가 옛날에는 마귀를 내 주인으로, 귀신을 내 주인으로, 샤머니즘을 내 주인으로, 되지도 않는 것을 내 주인으로 섬기다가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 새 것이 되는 과정이 애굽을 탈출하여 광야로 나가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은, 그런데 아론은 애굽에서 배웠던 그것을 뭐하지 못한다? 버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론이 뭘 만들었냐? 송아지를 만듭니다. 송아지를 왜 만듭니까? 하도 많고 많은 동물 중에 왜 송아지를 만듭니까? 개도 있고 토끼도 있고 기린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뱀도 있고 개미도 있고 바퀴벌레도 있고 온갖 잡다한 것들이 다 있는데 왜 송아지를 만들었냐? 바로 이것 또한 애굽에서 갖고 나온 것이라는 겁니다. 당시 애굽에서는 황소 형상의 아피스, 여러 신이 있습니다. 황소 형상의 신을 아피스라 불렀고, 인간의 모습을 가진 프타와 오시리스, 악어의 머리 형상을 가진 소보크, 매의 머리를 가진 호루스, 라 및 수양의 머리 모습을 한 아문 등을 주요 신으로 섬겼고, 이외에도 태양강, 태양과 나일강 등 자연도 숭배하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아론이 만든 것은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송아지 형상은 애굽 우상 중에서도 가장 흔하고 가장 귀하고 가장 좋아했던 아피스를 본뜬 것이 분명한데, 이 아피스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형상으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자, 뭐가 문제입니까? 단순히 우상을 만들었다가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뭐를 떼어내지 못한다. 내 과거의 것을 벗어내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필요한 순간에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보다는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따라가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압니까? 더 놀라운 사실이, 이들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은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형상을 바라지 않습니까? 사람 심리가 참 요리방통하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믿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들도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말씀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메시아임을 믿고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고 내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항상 보여달랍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뭐라 기도합니까? 하나님 보여주시옵소서라고 혹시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딱 한 번만 더 좋으니 나에게 하나님 말씀 좀 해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들의 문제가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눈에 보이는 것을 믿으려고 하고 보이지 않으면 내 생각대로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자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는 별로 좀 거룩함도 없는 것 같고 교회는 분위기가 좀, 좀 그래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성당에 가면 분위기가 좀 엄숙하고 좀 성당에 가면 좀 뭔가 좀 뭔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그게 인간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본성이거든요. 성당에 가보십시오. 예수님의 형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마리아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 천지에 뭐 세계 동자마냥 오 천지의 돌멩이를 다 만들어 가지고 창문이고 나발나발 쌓이고 촛불 다 켜놓고 오 천지를 귀신 구덩이로 만들어 놓은 게 성당입니다. 사람들은 그거를 보고 마음의 안식을 얻는다는 겁니다. 성당 가시면 마리아가 요렇게 해가지고 이 허연 돌멩이 해가지고 요렇게 서 있어요. 그러면 그걸 보고 사람들은 오 성모 마리아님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금송아지라는 거예요. 내 눈에 안 보이니 만들어 달라. 왜? 예전에 내가 섬기던 거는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섬기는 게 뭡니까? 우리나라가 섬기는 게 뭡니까? 우리 뼛속에 남아있는 그 섬김이 과연 무엇입니까? 샤머니즘 문화 아닙니까? 옛날 우리가 섬겼던 거 부처상을 섬겼습니다. 부처 이 노란 그 물감 칠해갖고 떡 앉아있어요. 내 눈에 보입니다. 그러니 뭔가 좀 마음의 안식이 얻어져요. 그래서 우리도 기독교도 뭘 좀 만들어 달라고 했던 것이 옛날 그 문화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좀 하시고 잘못된 것들은 우리가 좀 털어내셔야 합니다. 제가 이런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목사님, 저 다른 교회 다니는 그냥 어떤 아무개 성도인데요. 상담할 게 있어서 전화를 드렸는데 혹시 상담이 좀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예, 말씀하십시오. 자, 그분의 내용은 즉슨 이렇습니다. 그분이 다니고 있는 교회는 여자 목사님이 교회인데 교회가 아니라 그냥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한 방은 목사님이 살고 한 방은 그냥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그 목사님 딸이 불신자와 결혼을 해서 한 달 만에 이혼을 했답니다. 한 달 만에 이혼을 했는데 그 갈 때 혼수에 갔던 그 모든 것을 다 다시 도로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왜? 할부도 안 끝난 거 아까워서.
다 가지고 왔는데 그 가지고 온 물건, 티비, 뭐 냉장고, 소파 이런 것들을 예배 드리는 처소에다가 예배 드리는 방에 넣어놨습니다. 목사님, 세상이 아무리 변했다 했지만 이런 물건을 예배 드리는 방에 놔둬도 되겠습니까? 제가 목사님께 건의했더니 할부가 남아서 아까워서 안 된다고 놔둬야 된다 했습니다. 그럼 놔둘 것 같으면 목사님이 살고 있는 방에다 넣어놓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에 이, 이 물건, 세월이 변했다 하더라도 이 물건을 놔둬도 됩니까? 라는 내용이 긴 내용이었지만 요약하면 이 내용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지금 어떠십니까? 아마 어떤 분은 그래 안 되지, 그 재수없는 물건을 하나님 전에 놔두다니, 그 부정한 것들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건에는 귀신이 없습니다. 물건에는 부정한 게 없습니다. 이 스피커에 귀신 붙었을까요? 아닙니다. 이 스피커에 뭐 더러운 잡기가 붙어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혼해가지고 갖고 온 물건은 삼성전자 물건이 뭐 귀신전자로 바뀝니까? 안 바뀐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여깁니까? 찜찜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집에 귀신이 붙어가지고 누가 오면 목사님 한번 오셔가지고 예배 한번 드려드리면, 드려주시면 우리 집에 붙은 귀신이 떠나갈 겁니다. 목사가 무당입니까? 이런 것들이 어디서 흘러나오는 거냐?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샤머니즘 문화에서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 다 잘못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나에게 속해 있는 한 새로운 피조물이다. 보라, 새 것이 되었지 않느냐. 그런데 왜 너는 계속해서 과거로만 과거로만 돌아가려고 하느냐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나타납니다. 가게 장사가 잘 안 됩니다. 잘 되다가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딱 이런 머릿속에 딱 드는 생각이 뭔지 압니까? 목사님 모시고 예배를 한번 드려야겠구나. 목사님 모시고 예배 드리는 거 좋은 겁니다. 목사가 가서 축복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말씀드리는 거 정말 이것보다 더 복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 자체가 글러먹었다는 거. 장사가 안 되니 귀신이 붙었고 이 귀신을 쫓아낼 사람이 목사님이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여기 계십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오시면 처음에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저 왔습니다. 이래 혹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일주일 동안 세상 속에 살다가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디 계시고 여기 계시고 여러분 옆에는 안 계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가 우리가 잘못되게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생각들, 이 나쁜 것들, 이 잘못된 것들 다 버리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계속 얘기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무겁고 수고한 짐진 것들을 다 내게 내려놓으라고 얘기하는데 아무도 내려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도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예전의 관습들, 예전의 구습들, 예전의 미신들, 예전의 샤머니즘들 다 가지고 와서 그것을 교회에 접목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런 모습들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진노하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잡다한 것을 섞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느냐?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들 때문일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신앙인들이 성숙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라는 사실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성숙되지 못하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 잘못된 방법으로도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무시무시하고 막 되지도 않는 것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옛날 우리 선교사님들이 한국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지어놓고 설교하기를 주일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라고 설교했더니 다음 주에 사람이 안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 아닙니까? 평온함이 없이 하나님 안 찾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선교사님이 작전을 바꿨습니다. 다음 주에 여러분 교회 안 나오면 여러분 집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일어서 여러분 자식 새끼들이 다 죽을 거고 기르고 있는 개가 피를 토할 것이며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모든 벼가 다 죽을 것이고 절대로 절대로 안 될 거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세요 라고 했더니 다음 주에 이웃 사촌까지 다 데리고 교회에 왔다는 것입니다. 왜? 왜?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신을 믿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어떻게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은혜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느껴왔던 그런 잡신들은 항상 우리를 벌주는 신이었다는 거예요. 항상 귀신 붙어갖고 내 새끼 다리 아프게 만들고, 항상 귀신 붙어가지고 내 엄마 힘들게 만들고, 하나님은 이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제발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이 사모니즘 문화에 벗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만 하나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뭐 직장 가운데, 학교 가운데 모든 곳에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믿는 백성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제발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뜨겁다! 뭐가 뜨겁습니까? 이것도 우리가 비성숙된 신앙이라는 겁니다. 어떤 교회 가면 기도가 뜨겁더라. 뜨겁다는 교회 가면요, 어떻게 기도하시는지 기도하는지 압니까? 앞에서 인도자가 목이 터지라 울부짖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울부짖는 소리에 분위기에 휩쓸려서 같이 겁나게 부르짖어야 됩니다. 한 열 사람 중에서 세 사람 정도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해줘야 되고, 두 사람은 울어줘야 되고, 앞에 있는 사람들은 목이 터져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뜨거운 교회입니다. 언제까지 이런 비성숙된 신앙인으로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기도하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예배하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이렇게 철없는 신앙생활을 하시겠냐는 겁니다. 뜨거움은 내 안에 있는 줄 바로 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뜨겁게 기도해도 되고, 입 다물고 기도해도 되고, 울면서 기도해도 되고, 안 울면서 기도해도 됩니다. 근데 그거를 하, 뜨겁더라. 우리 교회 뜨겁게 만들어 볼까요? 오늘부터. 제가 여기서 목이 터지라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무도 입 다물고 안 있습니다. 왜? 무섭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우리가 기도회를 할 때 저는 요 밑에서 조용히 기도합니다. 왜? 분위기 이끌고 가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분위기 이끌고 가는 것은 체면입니다. 체면. 거기에 휩쓸리지 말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뜨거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 제일 뜨거운 줄 아십니까? 이단이 뜨겁습니다. 겁나 뜨겁습니다. 박수 칠 때 막 이렇게 막 귀신 안 들리고는 못 칠 정도로 칩니다. 이것도 한 시간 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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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뜨거움 말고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신앙인처럼, 참 신앙인처럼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을 때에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방법대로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잘못된 생각들을 다 버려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은 가지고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옛날 목사님들은 이 강대상, 이 단을 정말 귀하다고 복되다고 만지면 죽는다고 올라오면 속된 말로 뒤진다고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아닙니다. 이 강대상이 뭐라? 이거 산 겁니다. 샀어요. 교회 커지면 이거, 이거 교회 커지면 바꿔야죠. 안 그렇습니까? 이게 놀라운 능력이 있다면 제가 다른 교회 설교하러 갈 때 들고 다녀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걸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이 확 올라오고 뭐 여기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 확 내려오고 은혜가 확 덮어지고 하면 이거 제가 들고 다니려면 차 일 톤 차로 바꿔야, 바꿔야 되고 여러 명 움직여야 됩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어디서 온 거냐면 우리가 믿고 알지도 못하는 우리나라의 그 샤머니즘 문화에서 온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나무에다 대고 절하는 민족입니다. 대부 아닙니까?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돌멩이에다가 절하는 민족입니다. 그랬더니 이 강대상을 가지고 절하는 민족이, 절하는 성도가 여러분이 아닌가 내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함은 있으니 그 거룩함을 지킬 수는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좀 바꿉시다. 우리가 좀 제대로 배웁시다. 우리가 좀 제대로 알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애굽에 탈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에서 배워왔던, 내가 과거에 알고 있던 그런 잡다한 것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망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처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처가 교회라고 표현한 곳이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 마음, 여러분의 움직이는 삶 가운데, 여러분의 만지는 그곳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심방합니다. 차만 사면 목사 부릅니다. 부적 하나 써드릴까요? 그 의미 아닙니까? 차 사면 목사 부릅니다. 왜요? 기도해달라고. 뒤에 타서 기도하면 안 되더라고요. 꼭 목사님은 핸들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 희한하지요. 제가 한날은 예전에 누가 차를 사태해서 갔는데 뒤에 앉아서 이렇게 조용히 기도하고 있으니 뭐 하시냐고 지금. 앞으로 오셔서 핸들을 붙잡고 기도해달라고. 뭐라고? 이 핸들을 주여 붙잡아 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런 것도 잘못됐습니다. 목사가 뭐, 뭐, 뭐 초능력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슨 깨달아지십니까? 아, 그럼 차 사면 이제 목사님 안 불러야겠다. 뭐 안 부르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차를 사시면 저는 여기 앉아서 매일 기도합니다.
차 그러면 헌차는 기도 안 합니까? 그것도 기도합니다. 차만 사면 목사님 부른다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한테 축복받고 기도받고 하는 거는 그것을 너무너무 좋게 여기시고 그걸 귀하게 여기시되 제발 무, 그 무당 불러다가 점치고 부적 붙이고 그런 식으로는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한번 집에 가시거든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과 한번 웃으면서 한번 손꼽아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애매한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그리고 저하고 함께 얘기하자는 겁니다. 여보, 우리가 지금까지 한번 봐보자. 뭘 어떻게 지금까지 해왔는지. 꼭 시골에 가도 집에 가도 무당 땅, 땅 밟기 하는 것도 아니고 밟아당기면서 복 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하진 않았는가. 내가 혹시 또 이런 샤머니즘 문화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살지 않았는가. 또 저 물건 재수없는 물건이라고 생각하면서 갖다 버리지는 않았는가. 우리 가정 가운데, 내 신앙 가운데, 내 삶 가운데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가. 꼭 생각하십시오. 목사는요, 어떤 장풍을 가지고 있고 뭡니까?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다해서 복이 있으라 하면은 아멘 하면 복 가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런 거 아닙니다. 목사가 손을 얹어 기도했더니 낫더라? 아닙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여러분들을 마음을 다해 안수하고 축복할 뿐입니다. 그럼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목사가 능력이 있는 양 목사한테 줄을 서서 찾아오고 목, 이 목사한테 가서 뭐 안수를 받으면 잘 되더라 어쩌더라. 어떤 사람이 저한테 찾아왔더라고요. 기도해달라고. 목사님한테 기도받으면 임신 잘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가라 했어요. 뭐 삼파도 아니고 내가 삼신 할매도 아니고 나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괜히 기도 받았다가 안 되면 저만 또 사이비 될 거 아닙니까? 아, 저만, 저만 이상한 놈이에요. 아, 잘 된다고 초, 소문 듣고 찾아와서 기도했더니 뭐 기도도 안 나오면 안 되더라. 어, 저 사이비 돼? 그래서 지금 가라 했습니다. 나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단지 그냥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할 뿐입니다. 그럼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여러분의 믿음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십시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누구든지 누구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게 붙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으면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전 것은 못 보내고 있냐는 겁니다. 지나갔다 해도 안, 안 보내요. 가는데 붙잡는 게 우리, 우리가 아닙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로운 것이 되었도다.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법, 하나님의 새로운 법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뭐 하지 말라. 단순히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옛 것으로 돌아갈라 하지 마라. 옛 것으로 따라가라 하지 마라. 내 새로운 법을, 내 새로운 피조물이 너희가 옛 것과 함께 융합되려고 하지 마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진멸하겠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해 주신 이 음성을 여러분 들었사오니 듣고 행하지 않으면서 스스로 속이는 자 되지 마시고 듣고 지켜 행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순종할 수 있는 건을 딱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집에 가시거든 남편과 아내와 자녀가 같이 모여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런 샤머니즘 문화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했던, 했던 것들 웃으면서 나눠보십시오. 이게 순종함입니다. 그리고 나누었던 것들은 다시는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누다 보면 다툼이 일어날 문제가 있습니다. 맞니 안 맞니? 그러면 적으셔서 저에게 카톡을 보내시든 메시지를 보내시든 뭘 보내시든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목사는 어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목사 어려워지면 신앙은 힘듭니다. 목사 멀어지면 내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목사는 항상 여러분 옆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위해 말씀 전하고 여러분들의 궁금한 것들을 풀어드리는 일이 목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목사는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통령 만나기 힘든 것처럼 목사 만나기를 힘들어하지 말고 어려워하지 말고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또 연락하셔서 함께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어가고 또 나타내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인데 왜 옛 것을 따라가려 합니까? 우리는 따라가지 맙시다. 다른 사람은 따라가도 모르겠지만 우리는 따라가지 맙시다. 우리 참빛 희망교회는 온전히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법을 따라 새로운 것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교회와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